자, 첫날 주사 잘 맞았습니다. 오빠가 내일부터는 못 놔주거든요. 내일 혼자 맞을 생각하니까. 응, 응. 고마워.
음, 수고했어.
응.
앞으로 또 화이팅 해야 돼.
응.
응.
화이팅.
얼마 안, 이제 십 주간 맞아야 된다며.
그건 아직 얼마 맞았지만 좀 임신이 되면 좀 오래 맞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응.
그러니까 돼야지. 오래 맞고 한 방에 끝내야지.
화이팅!
화이팅!
안녕! 지금 산책하러 나왔어요. 산책하는 게 좋다 그래서 지금 열심히 걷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이 일차고요. 지금 시간은 밤 열한 시입니다. 오늘 산책 한 시간 정도 나갔다 오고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어요. <laughs> 점심에 추어탕 어제 포장한 거 가-, 먹고, 그리고 점심을 좀 늦게 먹어서 아침 계속 잤어요. <laughs> 열한 시에 일어나서 프로기노바랑 듀파스톤 이거 먹어야 돼서 열한 시에 일어나서 그거 먹고 질정 넣고 또 잤어요. 그래서 좀 점심 좀 늦게 일어나서 추어탕 먹고 저녁에 포케 샐러드랑 이렇게 있는 거 먹었어요. 그리고 지금 열한 시가 돼서 이제 주사를 맞을 거고요. 또 열한 시여서 저 열한, 열두 시간 간격으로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먹으려고요. 진짜 먹는 약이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이거 세 알 먹고 세 시에 또 소론도정 그거랑 아스피린 먹고, 그리고 또 열한 시에 이거 세 알 먹고, 중간에 막 영양제 먹거든요. 그래서 제 간이 <laughs> 힘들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오늘 주사를 맞아볼게요. 저 주사를 제가 혼자 맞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준비 다 해놨어요. 이거. 이거랑. 아, 무서워. 이거 맞은 부위가 진짜 아파요. 어제 맞자마자 멍든 것처럼 아팠거든요. 근데 오늘 지금까지도 아파요. 이게 진짜 이거 맞아보셨던 분들이 왜 그렇게 아프다, 돌주사다 하는 이유가 아는 게, 이거 제가 열흘치를 받았는데 임신이 정말 좋게 되면 더 연장을 해서 맞는다고 들었거든요. 그럼 맞을 배가 있을까요? 아, 너무 아파요. 아, 근데 진짜 제가 해보니까 오, 잘 안 들어가지네요. 이렇게 누르는데도 잘 안 들어가져요. 어, 절대 주사 맞고 문지르시면 멍이 든다 그러니까. 근데 멍은 어제 안 들었어요. 진짜 안 문질러서 안 드는 것 같은데, 하, 진짜 막 발을 <laughs> 꼼지락거리면서 맞았어요. 성공했습니다. 근데 진짜 아파요, 이 주사. 아, 진짜 이렇게 고생하는데 꼭 착 붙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게 다 똑같은 마음이시겠죠? <laughs> 오늘 증상이라고 할 건 없고 좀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아프다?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슴이 아프다? 그리고 졸리다. 하루 종일 집에 있어서 그런지 졸려요. 근데 전 원래 잠이 많아서. <laughs> 그럼 내일 또 여러 가지 후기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삼 일차입니다. 오늘의 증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안해요. 뭐 배가 많이 아파셨다는, 아프셨다는 분들도 있고 콕콕거린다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지금 약간 그냥 어제와 똑같이 가슴이 조금 아픈 느낌? 그런 것밖에 없고 음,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근데 또 막 찾아보니까 무증상도 증상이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하, 어쨌든 잠옷은 어제랑 똑같은 <laughs> 잠옷을 입고 오늘도 열한 시여서 프로기노바랑 듀파스톤 먹었고요. 지금 이제 공포의 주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증상이 다 어떠셨을까요? 진짜 궁금해요. 저는 지금 없는데 다 그러신가? 아닌가? 막 꿈 꾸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신다고 하는데 저도 막 좋은 꿈을 안 꾸고 있는 것 같아요. 막 걱정하고 긴장하고 하루하루 좀 시간도 안 가고 이래서 지금 쉬고는 있는데 아, 오늘도 주사, 돌주사 맞아볼게요. 마비를 시켜보겠습니다. 우리 푸바. 증상이 막 엄청 많진 않지만 그래도 잘 착불, 착붙하고 있는 거겠죠? 음. 아무튼 오늘도 잘 맞았습니다. 내일 또 주사 맞-, 맞으면서 제 증상을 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안녕! 화이팅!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일 차예요. 오빠 왔어요. 오빠!
응.
나 이제 주사 맞아야 돼. 어.
그니까 얼른 저기 하고.
손 씻고 와, 손. 오늘 오빠가 저 주사 놔주라고 일찍 끝나고 왔어요. 주사를 맞아볼게요. 근데 사실 오늘도 그렇게 펴, 별 다른 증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러시나? 저 계속 찾아봐요. 증상, 무증상 이런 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뭐해? 오늘은 왜 다 살이 더 찐 것 같은 느낌이지?
아, 괜찮아.
어.
임신할 땐 다 그러는 거야. 나도 그렇잖아, 지금.
<laughs> 근데 오빠는 인지 안 하는.
임신 준비 중에는 나도 찌고 그러는 거야.
자, 오늘도 사 일차 주사 끝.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주말이라 오빠와 같이 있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일이고요. 그리고 이식 오일차입니다. 맞나? 화, 수, 목, 금, 토, 오일. 음. 오늘도 주사를 맞아볼게요. 오늘은 아보카도 많이 먹었어요. 아보카도 좋다 그래서 아보카도 먹고 오늘 많이 걸었어요. 마트도 막 걸어다니고 많이 걸으면 좋다 그래서 걷고, 우리 저녁 뭐 먹었죠?
생선구이.
아, 생선구이 먹었어요.
오메가쓰리.
<laughs> 오메가쓰리. 무증상이신 분들도 좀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증상이 어떠셨나요? 무증상이신 분들도 있고 막 진짜 체온이 올라간다 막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감기에 걸리셨다 이런 분들도 있는데,
지금이 오 일차잖아.
어, 오 일차.
오 일차면은 증상이 나오기도 한다는데.
근데 저 그치, 제가 오일 배아를 아무래도 이식해서 그런다고 들었는데 전 지금 약간 가슴 통증 빼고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오 일차도 맞았습니다. 이거
지금까지 맞은 주사 양이에요.
안 보여. 안 보이시죠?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거 봐. 아이고. 우리 저기 시험관 하시는 분들 힘내세요.
뭐? <laughs> 오늘도 끝! 내일은 소고기 먹을 거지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아침이고요. 이십육 일차 되는 날이에요. 근데 원래 지금쯤 다 임신 테스트기를 해본대요. 그래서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많이 하다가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오늘 안 나와도 내일 나올 수 있고, 그쵸? 전 오 일 배아를 넣었기 때문에 해보는 게 맞겠죠? 아, 근데 너무 떨려요. 아니면 어떡하죠? 일단 원포가 있어서 집에 원포로 한번 해볼 건데 진짜 진짜 떨려요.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약 먹었어요. 그리고 고민하다가 계속 이, 계속 검색했어요. 그래서 해볼까 말까 한번 해보고 올게요. 아닌 것 같아요. 단호박 한 줄이 나오는데 일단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 것 같아요. 원포 말고 다른 거 해볼까요?
<laughs> 일단, 일단, 일단은 병원 피검까지는 열심히 한번 테스트기를 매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처음에 되면 로또라고 했어요. 로또, 로또. 일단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칠 일차입니다. 사실 지금 어제 육 일차, 오늘 칠 일차 두 번 다 한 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약도 먹기 싫고 주사도 맞기 싫어요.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우울했고, 그리고 누가 이렇게 톡 건드리면 바로 울 것 같았어요. 그냥 주사를 맞아볼게요. 아, 이게 주사 맞는 거 뭐 진짜 아무렇지도 않거든요. 뭐 아기가 잘 와주기만 한다면 주사 맞는 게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 하, 이게 아니라는 생각이 딱 들면 멘탈 잡기가 진짜 힘드네요. 아직 저는 뭐 첫 번째밖에 안 됐는데 다 누구든 첫 번째 다 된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제가 봤을 때 저는 착상조차 안 된 것 같아요. 착상 아예, 아예 단호박. 착상조차 안 된 것 같은 느낌. 이유가 뭘까요? 수만 가지 이유가 있겠죠? 지금 막 이유를 찾고 또 찾고 또 찾고 하는데 제가 뭐 알 수 있는 영역이 아니니까 속상해요. 저랑 같은 마음이신 분들이 엄청 많겠죠? 오늘 아침에는 엄청 울었다니까요. 그래서 사실 지금 고민 중이에요. 어, 내일 모레, 오늘 월요일이니까 목요일날 이제 피검을 하러 가거든요. 십 일차에 원래 오려고, 오라고 하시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안 나올 거, 안 나오겠죠? 안 나오면 난자 채취를 다시 하는 게 맞는 건지 동결된 삼 일 배양 두 개를 쓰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피지 통과가, 통배가 두 개가 나왔고 하나는 모양이 조금 좋지 않았어요. 제가 봐도 좀 달랐어요. 근데 하나는 완전 감자 배아였거든요. 그리고 가-, 자궁 내막도 너무 좋다고 하셨고 진짜 아무 증상이 없었어요. 무증상. 근데 무증상이신 분들도 임신이 되시기도 한다. 저는 뭔가 안 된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었거든요. 어, 근데 가슴이 아팠어요. 근데 그게 주사 영향일 수가 있대요. 뭐 찾아보니까. 진짜 이쁜 애기가 와주겠죠?
진짜. 아이고, 그러면 내일 또 올게요. 다들 힘냅시다. 화이팅! 저 오늘 십일월 오일 결혼기념일이에요. 그래서 저번 주에 이식하면서 우리 아가가 결혼기념일에 딱 찾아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음, 역시 생각은 뜻대로 되지 않나 봐요. 그러니까 이게 설레발이에요. 제가 설레발을 치면 안 돼요. 자꾸 그런 생각들을 가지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설레발 치지 말고 진짜 약간 마음을 차분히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그것도 되게 괜찮아요. 근데 이거 맞는 게 맞나요? 사실 안 맞고 싶어요. 일 차 마지막 주사와 마지막 프로기노바와 마지막 듀파스톤, 그리고 오늘 아침에 마지막 질정까지. 아쉽지만 뭔가 그 배아 사진을 받고 제가 막 냉장고에 붙여놨거든요. 그리고 막 그 일주일 동안, 육 일 동안 이제 그 테스트기 하는 그 동안 그래도 사람이 되게 임신이 된 것 같은 기분이 진짜 들더라고요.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이런 감정이 너무 많았는데 그래도 좋은 날이 꼭 있겠죠. 이게 한 달에 한 번밖에 뭔가 시도를 해볼 수 없으니까 진짜 시간이 진짜 빨리 가는 것 같긴 해요. 이번 연도에 막 마음이 너무 아프고 그랬던 달이었던 거, 이 그랬던 연도인 것 같아요. 이십사 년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근데 또 나이 먹기 싫고 또 그렇죠. 아무튼 저 내일 병원 가서 피검하고 그런 것까지 다 해서 영상 찍을게요. 안녕. 오늘 피검사하러 갑니다. 과연 오늘의 피검은 어떻게 될 건지 궁금합니다. <laughs> 와, 오늘 날씨가 추운데 하늘이 참 예쁘네요. 저 도착했습니다.
오늘 선생님 안 보고 이렇게 피검사 한대요. 백 이상이 나오면 임신, 영 점 오 미만이면 아니다. 중간 수치는 한 번 더 본다고 하는데 저는 영 점 오 미만일 것 같아요. 피검사하러 갈게요.
일 층입니다.
취향과 즐거움이 메가급으로 가득한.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 주세요.
맛있다.